근데 이것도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 해야지 처음에 하면 재미없어.
나 V3 꺼졌다고 뜨는데 뭐야? 쟤 지멋대로야? <laughs> 확인을 미리 했었어야지. <laughs> 저 형 마이크 갖고 와서 입으로 짜증낼 때까지 계속 잔소리해야지.
좋은 생각.
트리비아 너 들어가라! <laughs> 뒤에 휴톤. 근처 휴톤.
에이드?
크룰트 신화 보스 잡는 게임.
저는 그거보다 테라리아에서 우주선 몬스터 잡아가고
어머나? 멀리 가자, 멀리 가자, 멀리 가자, 멀리 가자!
토마스는 외롭게 공성을 갑니다.
아!
아!
1100 뜨네.
안녕, 안녕, 내 사랑. 빵! 빵! 빵!
피 안 남았는데.
아, 개같이 굴러.
아, 왜 잡혀? 포탑! 아잉.
스타듀밸리 같은 거.
아! 스타듀밸리.
그게 멀티가 됐으면 좋겠어.
스타듀밸리는 뭐, 스타듀밸리 멀티 된대.
된다고?
멀티 돼. 나 봤어. 옆 동네 하는 거 봤어.
작년인가부터 됐어요, 그거 아마.
아, 진짜요? 어, 스타듀밸리를 아까 사.
어!
스타듀밸리를 할까? 근데 돈이 없어. <laughs>
아, 50만 원 나오면 내가 사줄게.
나한테 돈이 하나도 안 들어왔어.
아니, 나 일한 거 50만 원 받으면.
찹쌀모찌님 어서오세요. 나한테 들어와야 될 돈이 40이 넘는단 말이야.
좋아, 난 50이 아직도 안 들어왔어.
빠바해요 봐. 뚫어버려. 핵펀치. 러파. 꽝.
나이스.
어제 렉 걸려서 자버렸다고. <laughs> 뭐 중간에 다시 괜찮아지긴 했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.
잘 가요 안녕 아이작 빰빰.
아,
빰빰.
엄마야.
큐비 비행.
빠야바. 꽝.
나 궁이 없어.
꽝.
아, 죽어요.
꽝. <laughs> 꽝. 빠야바. 꽝. 꽝. 아야. 쫓아라 쫓아라. 빠야바.
아, 나
바야바가 안 맞았어? 와. 오늘은 염증 없기를.
그거 깔아놔서 그래.
깨줘?
깼어, 깼어.
아니, 사도 판정 구려요. 사도 원한 가게도 풀리는 그런 수렉이란 말이에요.
아씨. 나이스 허리케인.
어머나.
야, 허리케인 개 나이스인데?
어머나.
어, 미안하다.
빠야바. <laughs>
하나, 둘,
빵. <laughs>
나이스. 띄워드렸습니다.
뭐 숨어있다 쓰는 건 좋죠. 문제는 그게 끝이라는 거. 처음에 전진하는 거랑 그 이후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좀 좋긴 한데, 문제는 그 타격 간격 사이에 공격이 맞는다는 거지. 도와줘?
네.
너를 왜 도와줘야 하지?
빨리 와.
여기.
그렇게 말하면
대답해드리는 게 인기상.
거기 저격 들고 있어. 조심해.
빠야바. <laughs> 그거 안 돼요.
알아요. 아는데 뭐라도 발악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
궁 있네.
야, 너 안 자냐?
쟤 왜 왔어?
몰라, 쟤 안 자나?
걱정 마.
알았어, 갈게, 갈게. 어,
적어도 일할 땐 안 존다. 아야! 아야! 안 돼! 언덕에서 써야 되는데.
한 대인데? 저게 안 맞네.
이걸 아야 아야 소리 나게 맞는다. 근데 내 손에 들려있는 게 뭐지? 그때 내 손에 들려있는 도구는? <laughs>
어,
아, 응.
곽,
야, 지금 니도 안 자고 있는데 남한테 자라고 하는 거
걱정 마셔. 쟤 이제 자러 가가지고 폰디코로 지금 저러고 있는 거잖아.
그런 거 같아. 빨리 자. 넌 진작 잤어야지. 한 시간 전에 잤어야지. 자.
빠야바! <laughs>
아이스크림 먹고 싶다.
감기 걸려.
감기 걸려서 안 났는데, 지금?
빠야! 아, 뭐요?
아,
꽝!
나이스.
트리비아로 심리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<laughs>
쪼.
혹시 저거 휴톤과 마를렌?
내일 무슨 일, 오늘인가? 무슨 일을 하게 될까? 흙 겁나게 퍼다 나르는 거랬는데. 오랜만에 몸 움직이는 일 하니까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응. 뭐?
정신이 쾌적해질 것 같아. 군대는 하기 싫어도 하잖아.
그치.
여긴 하기 싫으면 안 하잖아.
그치.
도와줬습니다.
감사합니다.
나이스 핵펀치.
으악!
캔 서비스다.
나와봐.
으악!
응, 제노 안 돼?
제로는 안 된다.
응, 제노 아니야?
쟤는 안 된다.
제로는 안 된다.
저 군대에서 삽질이랑 곡질이랑 한마질이랑 겁나게 많이 했어요. 정말
그거 하기에 딱 좋은 몸이기도 해요.
곡질 1대장이었습니다. 곡질 1대장. 톡! 어머나?
똑똑 어디.
야, 이게 있네. 제비가.
저격 들었다, 저격 들었다.
수리는
군대 가서 포병을 하게 되면은 그런 걸 굉장히 많이 하고요. 공병이 되면은 엄청나게 무거운 걸 계속 나를 거고요. 아,
공병을 하면 하나로마트에 팔 수 있어.
내 아는 동생 공병인데. 다리 짚고 있어, 지금.
공병 하나에 150원인가 200원인가?
한우가 왜 이렇게.
230원이야, 맥주병.
그래? 소주병은 얼마 안 하잖아.
150원이었나?
응.
그래서 그 공병으로 맞고 싶어서 그 드립 친 거지?
<laughs>
우와, 나 병 잘 깨는데.
부사관을 노린다고요? 부사관을 노리신다면은 시작부터 부사관을 하세요.
갑자기
시작을 부사관으로 할 거면 시작을 부사관. ROTC는 장교고. 근데 부사관 대우받는 거, 참고로 장교가 돈 더 벌어요. 근데 장교는 2년 반이었나? 3년이었나?
그리고 부사관은 짬이 별로 안 되면 병- 일반 병사들이 취급 안 해줘서 앞에서만 간부, 간부지.
소위가 더 무시당해.
아, 그건 인정. 그건 무시당할 만해.
밖으로 나가버리고 빠빠야바 뚫어버려. 정비 경력이요? 정비 경력이면은 그게 낫죠.
안녕. 경비 쪽은 부사관이 좋을만 하긴 하겠다.
전장의 지배자. <laughs> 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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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다.
진호 와가, 진호 와가.
에, 잇!
나이스. <laughs>
완벽.
<laughs> 쟤까지 저럴 줄은 몰랐는데. <laughs>
너에게 잡기를. 야, 이게 왜 맞냐고, 잡기가.
준이야, 미안해. <laughs>
서릿발로 가둬줘.
끝났어, 바꿔줘. 오, 이거 미안해. 내가 에임이 안 좋아서.
빠야바!
아!
뭐야, 렉 걸렸어. 뒤로 올려야지. 10K 올렸다, 10K 올렸다. 뭐야, 트리비아 죽었는데? 트리비아 리스폰인데 뭐야? 야, 트리비아 리스폰인데 있어.
신고할 거야.
서릿발 뭐야? 꺼내자, 꺼내자.
TV 저 새끼가 잠자는 전투력을 못하게 하네.
사랑이다. 귀여운 형 왔다.
꽝! 내가 볼 땐 고의적이야, 고의적.
호의적이야. 영상 신고할 거야.
난 같아. 빠야바! 노래 개사해서 보낸다고요?
나 30kill 못했어. 노래 대충 어떻게, 근데 노래를 계산하면 제가 불러야 되는 건가요?
똑똑 그래 어디.
옹아 왜 그래? 왜 가슴을 만지고 그래 막.
뭔 소리야? 때려.
기분 나빠.
왜 이렇게 날뛰었지?